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의 양식을 삼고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의 중심 내용은 평화의 사람 이삭, 그리고 약속을 받는 야곱이 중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장은 에서와 야곱의 탄생에 대한 기록인데, 어, 이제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노년에도 그 약속을 이행해 나가시는 그런 이제 내용에 대한 기록이 먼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후처에게서 난 자손들의 족보가 열게, 열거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의 노년에도 성실히 이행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증언하는 기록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의 임종에 대한 기록이 나오죠. 백칠십오 세에 죽는데 이십오 장 팔 절을 보면 그의 임종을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은 복된 임종이었음을 증언하는 성경의 표현 방식이죠. 기운이 다하도록 생을 충분히 살고 그리고 평안히 별 탈 없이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아, 이때 만나서 아버지를 어머니 사라가 묻혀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 지냅니다. 얼마나 복된 최후입니까? 헤어져 있던 두 아들이 만나서 이렇게 서로 아버지를 장사 지내는 그런 이제 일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이스마엘의 후손들의 족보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이 죽은 이후에도 성실히 이행되고 있다는 그런 그걸 증거하는 기록이죠. 후손들이 번성함으로 인하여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생전에 드리는 기도들은 생전에도 응답을 보지만 그 이후에도 하나님의 응답은 자손 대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런 기록들을 통해서 확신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에서와 야곱의 탄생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이르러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는데 이 리브가가 아이를 갖지 못하자 이삭이 아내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태의 문이 열리도록 기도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로 기도했느냐? 이십 년을 한결같이 기도를 했어요. 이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을 낳을 때 이삭의 나이가 육십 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그 아내의 태가 열리기를 기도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도의 사람을 세우실 때에 여러 가지 상황에 몰아넣고서 기도의 훈련을 시키고 그 기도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것을 성경에서 자주 볼 수 있는데, 이 이삭의 경우에는 아이를 갖지 못하는 문제로 오랜 기도의 훈련을 시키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기도 중에 조성되도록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이제 그 자식을 어, 낳게 되는데, 어, 이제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셔서 어, 태의 문을 여시는데 쌍둥이를 주십니다. 태에서부터 막 다퉈서 어, 리브가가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여쭈었더니 하나님 말씀이 두 민족이 내 태중에 있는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어, 일러 주십니다. 어, 그래서 자식을 낳게 되는데 처음 나오는 아이는 전신이 붉고 어, 몸이 털로 털옷같이 덮여 있어서 어, 이제 그 이름을 어, 에사우, 어, 거친, 털이 많은 이라는 뜻이 있는 에사우라는 그런 이름을 이제 지어주죠. 그 에사우가 변형된 것이 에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둘째로 나오는 아이는 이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어, 따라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제 발 뒤꿈치, 또 발 뒤꿈치를 잡다, 좀 나쁜 의미로는 뒤를 치는 자다 하는 그런 뜻을 지닌 아카브, 아카브에서 이 파생된 야곱이라는 이름을 가진 야곱이라고 그 이름을 이제 지어주게 됩니다. 어, 에서는 커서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깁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죽을 얻어먹고 장자의 명분을 파는데, 이때 야곱이 형에게 쑤어준 죽이 색깔이 붉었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별명이 붉다라는 뜻을 지닌 에돔이 되는데요. 그는 에돔 족속의 족 조상이 이제 되게 됩니다. 지금도 그 에돔은 어, 요르단 남부 지역, 그 광야가 많은, 사막이 많은 그 지역인데 가보면 사막이 붉습니다. 어, 철분이 많은 그런 사암들이 예, 이렇게 부스러지면서 그 토양이 전부 붉은 빛을 띠게 되는데요. 어, 정말 그 일, 어, 모양처럼 어, 그 땅은 이름이 에돔이고 에서가 그 붉은 죽으로 장자의 명분을 팔았다 해서 에서의 별명이 에돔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장은 평화의 사람 이삭, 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이삭에 대한 기록입니다. 흉년이 들어서 에서가 그랄 땅으로 이주를 하고 그곳에서 또 기근을 피하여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랄 땅에 머물라고 지시를 하십니다. 아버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땅에 계속 머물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삭, 이삭은 순종합니다. 어, 이삭, 이삭도 아브라함처럼 그곳에 머물면서 어, 자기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이제 속이게 되는데요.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 사실을 알게 된 그랄 왕 아비멜렉이 백성들 앞에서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를 절대로 건들지 말라고 명령하면서 그 땅에 머물게 해줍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어, 이제 그해 그 결실을 보게 되는데 성경에 보면 백 배나 얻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심으로 거부가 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흉년이던 땅에서 백 배나 얻었다는 거죠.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순종할 때에 이런 하나님의 복이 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이삭의 그 자산은 점점 늘고 가축들도 늘고 땅은 한정되어 있고 더군다나 물이 귀한 땅인데 결국 본토 사람들인 그랄 사람들과 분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추방령을 내리는데 이삭이 가서 우물을 파면 물이 터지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물이 터지는 거예요. 그럼 또 그랄 사람들이 가서 그 우물을 빼앗거나 또 우물을 막, 막아서 못 쓰게 만들고 이렇게 계속 따라가면서 이삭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이삭은 다투지 않고 그랄 사람들이 우물을 빼앗으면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땅을 파요. 그러면 또 우물이 터져요. 또 그랄 사람들이 뺏으면 또 다른 데로 가서 또 다투지 않고 다른 데로 가서 또 땅을 파요. 그러면 또 우물이 터, 터, 터지는데 심지어 샘의 근원까지도 발견하게 되는 이런 복을 하나님께 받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이삭에게 나타나서 어, 나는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위로하시고 격려하십니다. 아마 이삭이 그랄 본토에 거하지 못하고 이제 그랄 골짜기로 또 이곳저곳 사람들이 따라오기 힘든 그런 황무지까지 나아가서 살게 되는 여정이 아마 이삭에게는 좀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는 내 아브라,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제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면서 아브라함을 위해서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십육 장을 보면 이십육 장 한 장에서만도 하나님은 이삭에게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이야기를 세 번이나 하십니다. 이십육 장 삼 절을 보면 내가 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라고 말씀하시고, 오 절을 보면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라고 말씀을 하고, 이십사 절을 보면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게 복을 주어 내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렇게 아브라함 이야기를 거듭거듭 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다른 거 물려주려고 애쓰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기억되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우리 자녀에게 복을 물려주는 비결이지요. 열왕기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어, 다윗을 기억하사라는 말을 참 자주 하십니다. 우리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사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가만 보니까 이 이삭이 자꾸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요. 그래서 찾아와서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사람인 거죠. 이십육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분명히 보았으므로, 이제 그런 말을 하면서 평화의 조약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이삭을 가리켜서 이십구 절을 보면 뭐라고 하냐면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주 이방 사람도 인정해주는, 그래서 이삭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존재를 믿게 되는 그런 참 복된 사람이 이삭이지요. 어, 이 평화의 사람 이삭은 싸우지 않고도 승리를 거둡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편들어 주시니까 싸우지 않고도 어, 이겨서 어, 이기는 그런 승리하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거죠. 이십칠 장은 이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이 에서는 장자의 명분만이 아니라 장자의 축복도 빼앗기는 그런 이제 비참한 일을 겪습니다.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 말년에 아버지가 죽기 전에 축복을 받게 하려고 에서처럼 꾸며서 눈이 어두운 이제 이삭에게로 들여보냅니다. 어, 이 이삭은 장자가 받을 복을 야곱에게 선언합니다. 에서가 후에 음식을 준비해서 아버지에게 들어갔지만 이미 장자의 복을, 어, 복이 야곱에게 선언되어 버린 것을 알게 됩니다. 이십칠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에서가 그 소식을 듣고는 소리질러 슬피 울면서 아버지 이삭에게 매달립니다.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막 슬피 울면서 매달리면서 삼십육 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하고 그 나머지 복이라도, 찌끄러기 복이라도 제발 달라고 아버지께 애원하죠. 그러나 이미 모든 복이 다 야곱에게 선언되어 버렸고 에서에게는 저주와도 다를 바가 없는 선언만 남게 됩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복이 귀한 줄 알아야 됩니다. 성도로 부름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드신 열 처녀의 비유를 보면 그 신랑을 맞이할 신부의 친구로 택함받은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망각해버린 미련한 다섯 처녀가 나중에 그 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여서 바깥 어두운 곳에 버려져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이들의 믿음이 약화되고 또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의 열심을 잃어가고 심지어는 신앙의 길에서 이탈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어, 물론 뭐 흔히 곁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럴 수 있나 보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택함받고 부르심을 받은 은혜를 가볍게 여기면 나중에 이를 갈며 에서처럼 슬피 울며 통곡하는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것이죠. 어, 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도로 부름받은 은혜를 절대로 우리는 가볍게 여기면 안 되고 야곱처럼 그 복을 탐하고 그 복을 사모하고 그 복을 얻고자 우리는 갈망하며 살아가야만 됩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복을 가볍게 여긴 자입니다. 장자의 명분을 죽 한 그릇에 판 것뿐만이 아니고 그 기록을 잘 보면 배우자를 택하는 일에도 하나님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육 장 삼십육 절을 보면요, 에서가 헷 족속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한 일로 인하여서 바로 그 헷 족속의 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심히 근심이 되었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하고 이제 리브가가 이삭에게 야곱을 삼촌 라반의 집으로 보내야 되겠다고 그 이유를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이, 이 에서는 아내를 드리는 일도 무분별하게 행하여서 부모의 마음을 심히 아프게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일로 인해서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주하게 됩니다. 리브가는 형, 형 에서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좀 그곳에 있어라 하고 보냈는데 그 몇 날이 이십 년이 되어버립니다. 뭐 이런 게 허다한 게 우리 인생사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긴 여정, 참 험난한 그 여정 중에 아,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잇는 자로 연단받으며 세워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육신을 따라가는 자의 최후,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를 보게 되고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이삭의 삶의 여정은 또한 얼마나 복된가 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우리도 육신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어요. 그걸 가장 귀하게 여겨서 하나님의 복이 평생에 따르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다음 구간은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삼십 장을 보게 되는데 주요 제목은 연단받는 야곱 그리고 민족의 태동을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여정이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여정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서셔서 모든 어려움들을 제하여 주시고 어려움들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도 이삭처럼 다투지 아니하고도 마침내 승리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에서처럼 하나님께 받은 그 복을 가볍게 여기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항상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항상 주님 앞에 택함 받은 성도로 세워지는 그런 귀한 믿음의 길을 끊임없이 내딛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